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이 통을, 통이 지금 한 이십삼 미터 지점에 있고요. 지금 그 밑으로 육 미터 내려가 가지고 펌프가 설치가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펌프 설치되어 있죠. 네. 그리고 저기에 있는 저 펌프가 네, 최종적으로 사십 미터 높이, 지금 사십 미터 높이까지, 예, 밑에 일 차 펌프, 수로 옆에 있는 일 차 펌프 거기에서 지금 저기 호스 연결한 끝에 부분 높이가 사십 미터거든요. 사십 미터 맞춰놨는데 여기가 작동이 되면 제가 바로 올라가서 사십 미터 높이에서 물이 나오나 한번 볼게요. 산 중간에 펌프 하나를 더 설치해서 기존에 올렸던 높이보다 두 배 정도 더 높이 올리는 그거 지금 실제 산에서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네. 여기 지금 노란 볼이 뽕 하고 튀어 올라오면 그때 이제 문이 열리는데, 그때 네, 저도 올라가서 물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저기 펌프가 작동을 해야 돼요. 이쪽 펌프가. 여기 볼이 튀어 올라오자마자 바로 작동이 되거든요. 바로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음, 이거는 이 방식대로 하시면 저기 지금 산에서는 낙차 만들기가 쉬워요. 경사가 심하기 때문에 산에서는 조금만 내려, 지금 이거 한 십이 미터네요. 통해서 지금 육 미터짜리, 아, P가 이게 사 미터, 사 미터든가요? 사 미터인가? 육 미터인가? 사 미터? 네, 육 미터일 거예요. 아마 이게 한 번이 육 미터일 거예요. 지금 육 미터짜리 지금 두 개 십이 미터 연결해서 펌프를 지금 설치를 해 놓은 거거든요. 펌프 저기 설치되어 있고, 여기 지금 물탱크 조그만한 거 지금 봤는데, 산에서는 낙차 만들기가 쉽기 때문에 그렇게 멀리 이렇게 입수관을 예, 몇십 미터 이렇게 길게 안 해도 돼요. 예. 그리고 음, 나는 지금 저기 이 차, 이 차 펌프가 가동을 하면서 펌프 체크밸브로 물이 버려지잖아요. 이렇게 그 물을 안 버리고 저 펌프 옆에다가 물탱크를 놓고 그 버려지는 물까지 받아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뭐냐면 버려지는 물 없이, 버려지는 물 없이 예, 한 이십 미터 지점, 이십 미터 지점에서 물을 쓰고 물을 쓰고, 이제 그 한 번 더 물탱크에 있는 그 물을 한 번 더 이십 미터를 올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총 사십 미터를, 예, 기존에 썼던 높이에서 두 배 정도 총 사십 미터를 올, 지금 올리는 테스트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십 미터에서 물이 나오는 그 시간 타임은 좀 길, 길 수가 있죠. 아무래도 긴데, 아무튼 뭐 물 지금 이것도 이, 이 한 삼백 미터 정도 돼요. 이백 미터는 넘어요. 지금 이게 이백오십 미터에서 삼백 미터 정도 깐 거거든요. 저기 시작점에서부터 지금 맨 위에 지금 사십 미터 지점까지 거리가 좀 되잖아요. 거리가 좀 되는데 아무래도 물이 천천히 올라오더라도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뭐 어떤 물탱크에 물이 조금씩이라도 차게 되면 그 물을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지 않고 멀리 사람이 직접 내려가서 물을 길, 예, 길러 오려면은 엄청 힘드니까, 그래도 저기 수로 옆에 있는 펌프가 다이렉트로 이렇게 물탱크에다 받는 거, 받는 게 훨씬 빠르죠. 시간이 빠른데, 그죠? 이거는 이 차 펌프가 올리는 시간은 그거보다 이제 시간이 좀 이렇게 느리겠죠. 이제 물이 채워지는 속도가 느린데, 그렇게 이제 많은 대용량의 물이 필요, 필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뭐 계속해서 이렇게 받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뭐 일주일 내내 뭐, 예, 한 달 내내 계속 자동 작동으로 반복 작, 반복 작업으로 물을 이렇게 올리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그, 예, 조건이 맞는 분은 꼭 필요한 펌프 이 시스템이 되겠죠. 예. 물을 막 이렇게 산 꼭대기에서 대용량으로 쓰시는 경우는 좀 드물잖아요. 천천히 채워지더라도 그 물을 바로 집 옆에서, 밭 옆에서 공짜로 쓸 수 있다라는 게 그게 장점인 거예요. 여기 통을 지금 저는 이걸 조그만한 건데, 만약에 이 톤짜리나 좀 큰 사이즈를 갖다 놓으면, 그 통을 갖다 놓으면 저기 올라가는 그, 예, 지금 바로, 예, 예, 지금 바로 작동되고 있거든요. 예, 지금 저기 펌프 밑에, 예, 자동으로 지금 작동된 된 거거든요. 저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게 물탱크가 작고 호스를 길게 연결한 거라서 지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두 번 물탱크 비워지고 한 번 더 작동할 때 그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얘가 사십 미터 높이에요. 사십 미터가 이게 낮은 높이가 아니에요. 이게 와, 이게 직접 테스트 하려고 오르락 내리락 해보니까 알 것 같아요. 이게 상당히 높구나. 아, 예, 나오네요. 네, 물 나오죠? 아, 예. 아, 예. 성공입니다. 성공. <laughs> 대성공. 네, 두 개 펌프로 사십 미터 올리기. 사십 미터 올리기 성공. <laughs> 네. 네, 지금 물탱크가 작아서, 네, 그리고 호, 비, 호스도 비어 있어가지고 호스 채워지느라고. 그런데 네, 물탱크를 만약에 이 톤짜리를 갖다 놓으시면, 네, 음. 이 톤짜리 큰 거를 갖다 놓으시면 아무래도 두 번째 펌프가 작동을 했을 때, 예, 좀 더 높이, 예. 아니, 아니, 좀 더 단시간에 좀 더 많이 물을 올릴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중간에다가 산 중턱에 물탱크를 어느 정도 사이즈를 갖다 놓냐에 따라서 저기 최종적으로 물 올리는 그 거기에 받아지는 물량이 틀려지는 거죠. 그 물량이. 아닌가? 그 물량은 똑같나? 아, 결과적으로 똑같나요? 아, 네, 똑같네요. 올라가는 양은 그 시간, 시간 타임은, 시간 타임은 똑같겠네요. 예. 시간 타임은 똑같은데 제가 지금 테스트하면서 느끼기에 물이 통이 작다 보니까 예, 예. 조금 나오다 끊기고 해보, 그런, 그러니까 제가 지금 차고, 예, 생각을 잘못했어요. 물탱크가 작아도, 예, 그래서 예, 물이 채워지면 다시 저기 이제 펌프가 또 작동을 하겠죠. 예, 그때는 저기 이제 물량이 좀 더 많이 나오겠죠.